They like always try to. They love to play with that thing.
당연하지.
이 조립은 누가 하노?
다니엘.
밤새겠다 내일도 직장 가야 돼.
아니, 천천히 하면 되지. 오늘 안 해도 되고. 아, 이제 더 지저분해졌어.
I just want to put some of it in our house. Oh, so satisfying.
이거 어이구 이거 너무 녹는다 이거 그대. 어, 다니엘 또 이거 지금 소파 소파 조립하고 있어. 그래 좀 이거 도와주고 저 침대도 덜 했잖아. 그래 박스 치우고 뭐 아이고 지금 수박 한 숟가락 먹고 저기 있다마는 어?
소파를 다 만들었어요. 다니엘이 신발 서랍장도 만들었어요. 여기 옆에 연두 가방 걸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와, 와, 신발을 이렇게 꺼낼 수 있어요. 지금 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애들이 신발을 건들지 못하게 오픈돼 있으면 다 신으려고 그러니까 아직 정리가 안 됐지만 그래도 소파가 있어서 조금 정리가 돼 보입니다. 여기는 에버그린 팜 농장입니다. 늘푸른 농장인데 아, 여기 한번 오늘 방문해 봤습니다. 우와, 푸르미야 그거 뗐, 땄어? They come to a very spacious place since moving Manhattan.
Yeah. Here. I know.
그래, 엄마 손 잡아, 연두야. 어, 우와.
연두야, 이 배가 이 봉지 안에 들어있어요. 요렇게.
우와, 연두, 이 봉지 안에 배가 있어.
근데 얘네들은 왜 떨어졌을까? 일부러 잘라준 거야. 이 배가 더 크다. 어, 배 한 번만 줘봐.
Bye.
여기는 이리거리는 계속
예. 아, 그래요. 멋있지, 에스더야?
어.
쫙 있잖아.
네, picking 시즌 하면은 이천 명, 삼천 명씩 와요.
여기는 왜 안 썼지?
돈 내고 트랙터 타고 와서 실컷 먹고 이제 나갈 때 사가지고 나가지.
야, 니네들 오늘 지금 아주 너무 이거 어디 가서 구경 못하는 저거야.
왜 엄마 지금 잘 찍잖아.
어.
뭘 달라고?
아, 유튜브 달아요?
아, 유튜브 조금 이따 봐. 이거 진짜 더 재밌는 거야.
야, 이걸 봐야지.
제발.
저 트랙터 봐, 트랙터.
저, 저 트랙터 봐봐.
트랙터 들어간다.
왜 들어갈까, 연들?
이제 과일을 잘 돌봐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. 일일이 뭐 사다리 놓고 어떻게 하겠어요. 이렇게 쭉 가면서 그 배에 저 떨어진 것들 이렇게 여기다가 거름으로 주네요. 그래서 보이. <laughs> 자, 요런 스타일의 배밭은 사실 미국에 없어요.
어.
예, 우리 장로님이 개발을 한 거예요. 한국에서 다 이 틀을 주문 제작하셔가지고.
아. 아. 어.
또 보세요. Right side is apple, apple.
근데 저게 뭐야? 사과다.
반짝반짝 빛나니까 그게 익은 건 줄 알고 며칠 동안 그거 먹느라고 혼났습니다.
아하하.
아이.
자, 하차.
우와. 근데 고추 딸 수 있어? 와.
밑에 밑에 이렇게 한 거.
나 상추, 상추 처음 봐. 네, 저렇게 나는 거야.
아, 연두 잘하는구나. 놈이도 고추 땄어요.
우와. 그래, 고추 따, 잘 따고 있어? 우와. 우와. 고추 찾았어? 어, 잘하네. 잘한다. 와.
아빠한테 보내야 되니까.
아빠한테 보냈어, 벌써.
보냈어?
아,
세 시, 네 시.
모르겠네.
아빠한테 보냈.
근데 이제 부추 뽑을 거야. 이제 부추 뽑을 거예요. 어. 아, 내가 줄게. 연두 아빠 따라가, 푸름이.
부추 냄새.
어, 부추 냄새?
여기.
연두 상추 따봐, 이제.
예쁜 거 따야지. 어, 그건 파?
대파.
아.
많이 따.
아하.
근데 이거 뭐야?
연두야.
이게 대파.
파, 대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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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여기 놔둬.
어, 너무 잘해, 푸르미도 그래.
이게
고추 따는 건 대장인데, 푸르미가.
<laughs> 예쁜 거 따봐, 상, 상추. 연두야.
백순여 씨 이거 벼봐. 그
아이고, 그래,
잘했네, 잘했네.
새로운 배 같을 거 아니야.
잘했다. 하도 너무 많이 해가면 힘들잖아.
어우, thank you. 연두도 진짜 잘해.
맞아.
힘들게 다 갈까가, 잉?
응.